코너는 부모를 위한 심리학입니다. 이번 주제는 스카이캐슬을 향해 달리는 아이들로 정해봤습니다.
예, 부모의 과도한 교육열 그리고 그로 인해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다룬 드라마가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 다 인기를 끌고 있고요.
뭐 스카이캐슬이나 뭐 펜트하우스나 뭐 하이클래스나 최근에 뭐 엉클 뭐 이런 것도 그런 얘기에 관한 것더라고요.
음. 그렇죠. 이 어른들이 되게 보장된 미래를 절대 포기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러니 그 전 단계인 대학을 확실히 해야 하고, 그러니 그 전 단계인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유치원까지 되게 확실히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엉클까지 해서 학교별 라인업이 다 나왔어요.
음, 음.
유치원까지.
근데 뭐 좀 스카이나 뭐 영재원이나 특목고 가는 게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되나요?
분명히 뭐 사실 선택권이 넓어지겠죠. 그리고 그런 확률을, 성공의 확률을 높이기 위한 거고, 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좋은 거죠. 예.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 드라마에 주로 나오는 사람들의 이제 문제는, 어, 그걸 백 퍼센트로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 확률을.
음, 그렇죠.
음.
확률이라는 건 분명히 실패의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거를 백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음.
음. 어.
저는 이 주제가 나왔을 때 사실은 좀 조심스럽기도 했지만 선생님들이, 어, 두 분 다 이제 고려대학교를 학부, 대학원, 박사까지 이제 마치신 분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선생님들은 스카이 출신인데 선생님들은 선생님들의 자녀들을 스카이를 보내고 싶으신지 이게 사실 좀 궁금했어요.
아, 그쵸.
음.
어. 보내고 싶죠. 예, 갈 수 있다면. <laughs> 그러니까 능력 때문에 사실 뭐 서울대, 하버드 뭐 다 보내고 싶죠. 그런데 가면 좋지만 안 가도 사는데 별 문제는 없다. 예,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드라마에 나오는 사람들은 거의 이제 그 안 가면 죽을 것처럼 행동을 한다라는 거죠.
저도 뭐 갈 수만 있다면 아이가 능력이 돼서 갈 수만 있다면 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좀 싸파랑 비슷한 의견인데 애가 그 못 가는데 실력이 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조금 도와주면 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안 되는데 억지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기를 쓰고 올릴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쨌든 뭐 가면 좋죠.
음, 음.
음.
음, 네. 드라마 보면은 조기교육 선행학습 등을 개발하고 있는데 선행을 하면 정말 공부를 잘하게 될까요?
잘 하죠. 예. 뭐 저도 사실 선행을 했고, 어, 저희 아들도 중이 올라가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잘하지는 못하지만. 예. 근데 이제 그 수준이 저는 한 학기 정도 선행이 적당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근데 그, 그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 양으로는. 그리고 방식에 있어서는 아이랑 협의를 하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학기인 게 특별히 이유가 있나요?
한 학기 먼저 하는 거.
어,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공부를 좀 잘하기 위해서 그 정도가 가장 적당한 것 같은데, 사실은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얼마 전에 티비에 일타 강사분들이 나와가지고 또 뭐 예능 프로에서 나와서 뭐 얘기한 게 있거든요.
음,
거기도 어, 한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한 학기 정도의 선행이 적당하다. 그러면서 어, 내 생각이 맞군.
음,
나도 그런데. 뭐 그래서 아, 내 말이 맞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 근데 이제 그 보면 한 학기 정도 선행을 하는 게 학교 수업과의 이질감이 가장 없는 것 같고요.
음,
그러면서 가장 기분 좋게 예, 딱 할 수 있는 적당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학년 일 학기면 이제 그 겨울방학, 그 전 방학 때 이 학년 일 학기 걸 한번 좀 보고 들어간다던가, 요 정도가 가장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뭐 선행을 하면 어쨌든 도움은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좀 아는 걸 한 번 더 하는 거니까 조금 이게 대비한다는 생각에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저는 이제 공잘잘이라고 <laughs> 공부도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공부도 일종의 그냥 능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림 잘 그리는 사람, 뭐 운동 잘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공부도 그냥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같은 노력을 들였을 때 훨씬 더 쉽게 좀 뭐 배우고 익히고 성적을 올리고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어, 운동을 잘 못하는 학생들을 어떻게든지 운동을 잘하게 시키려고 하진 또 않잖아요.
음,
그쵸.
그림을 조금 못 그리는 사람을 어떻게든지 그림을 잘 그리게 만들려고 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공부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해서든지 좀 더 잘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알고 보면 저는 이게 그 생각 많이 하거든요. 공부도 적성이다. 어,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
음, 맞아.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적성 얘기 나왔는데요. 적성이 뭘까요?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성이라고 하는 게 같은 노력을 투여했을 때 훨씬 더 성과가 좋은 거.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뭔가 했을 때 뭐 더 잘하게 되는 거.
음,
공부 같은 뭐 같은 열 시간을 한다고 했을 때 공부 열 시간 하는 걸 운동 열 시간 하는 거에 투입을 했을 때 그 상대적으로 느는 속도가 공부가 빠르면 공부에 소질이 있는 거죠.
음, 그쵸.
적성이 있는 거죠. 뭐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는 이 능력과 취향의 중간점이
음,
음, 음, 음.
아닐까. 예.
취향이 들어가는 거.
예, 그쵸?
음,
능력도 있어야 돼요. 능력이 없는데 적성이 있기는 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의 능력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의 취향도 있어야 되고, 예를 들면, 어, 저는 사실은 공부를 계속 한 사람이죠.
음, 음,
근데 저희 딸은 발레를 해요. 지금 중학생인데. 근데 이제 되게 저희 딸하고 저하고 성향이 되게 비슷해요.
음,
되게 열심히 해요. 뭐든지. 미리미리 준비하고 열심히 하고. 그래서 저는 예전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얘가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는데.
음, 음,
공부했으면 잘할 텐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 아이는 발레를 하니까 예, 운동을 이제 그쪽으로 더 많은 에너지를 많이 쓴 거고.
음,
어, 근데 이제 보면은 이 그런 생각을 하죠. 부모 입장에서는. 어, 대부분 이제 그런 생각을 하죠.
그 얘가 이 에너지로 공부했으면 잘할 텐데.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아이는 그 거기서 적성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발레, 예, 몸을 쓰는 게 적성에 맞고, 예, 저는 앉아서 책상에서 막 끄적끄적 거리는 게 제 적성에 맞고, 그렇기 때문에 그 적성에 맞게, 예, 적성이라는 건 어, 이 두 가지의 중간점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모님들이 특히 공부도 일종의 적성이다라는 걸 좀 알면은 그 자녀들에게 좀 불필요한 강요를 좀 덜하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그러게.
근데 한편으로는 왜 이렇게 공부 공부하게 되냐 생각을 해보면 또 이해는 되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을 못해서 생기는 손해, 뭐 그림을 못 그려서, 뭐 노래를 못 불러 생기는 손해에 비해 공부를 좀 못하게 되면 얻는 손해가 좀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뭐, 그, 뭐 노래 못하는 애들한테 더 연습해서 노래를 잘해야지 이런 얘기는 안 하지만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한테는 좀 더 열심히 해야지, 공부를 좋은 애, 좋은 대학 가야지, 뭐 성적 올려야지 이런 얘기 자꾸 하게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방법을 하나만, 공부 하나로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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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사실은 공부니까
음,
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조카를 보면서 조카가 좀 행복하고 아이답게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동생은 안 그럴 줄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조- 그러니까 동생은 아이를 키울 때 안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그 은연중에 아이가 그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머리가 좋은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도
음.
음.
하고
늘상 동명이죠.
그런 게 우리 애는 항상 어,
예. 우리의 천재인가 봐. 어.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시킬 것 같은 분위기가 좀 있어서 그 동생을 얘기 좀 조카 위해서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음,
음.
공부는 적성이야.
아, 적성입니다.
네.
예.
그,
잘하는 사람이 잘합니다.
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시키자.
음,
뭐 그런
예.
음,
의미에서 예.
음.
모두 다 공부를 잘할 수는 없다.
음,
이걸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하기 싫은 걸 하는 것도 일종의 능력인 것 같아요. 하기 싫은 거를 조금 더,
음, 음,
그것도 능력이죠.
어, 하기 싫은 거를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좀 누르면서 좀 미래를 보면서 뭐 하- 하고 싶, 좀 꾸준히 좀 버티는 거.
음.
이것도 일종의 능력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더 뭐 열심히 하면 잘할 텐데 그 열심히 하면도 일종의 능력이라는 거, 그것도 좀
음.
<laughs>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긍정심리학에 보면 뭐 인내심 뭐 이런 것도 다 그 능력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음, 능력입니다. 네.
그 결국 우리가 선행학습을 시키고 스카이 뭐 좋은 대학교 보내려고 하는 건 이제 뭐 궁극적으로는 취업 잘 되고 뭐, 뭐 의대 가면 좋고 뭐 돈 많이 벌면 좋고 이런 것 때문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근데 모두가 말하는 그런 대학교, 뭐 스카이, 뭐 하버드 뭐 이런 대학교 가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취업을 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것도 역시 이 확률은 높은데 어, 모두가 그런 건 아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그런, 그런 게 아닌 분들이 사실은 우리한테 오죠. 상담을 받으러.
음,
대답을 하려면 이게 취업을 잘한다는 게 무엇인가 그것부터 사실을 정의를 좀 해야 되는데 어, 이건 또 너무 복잡한, 예, 너무 깊이 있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
음,
실은 그냥 뭐 취업을 잘하냐보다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느냐, 사실 그걸로 정한다면 어, 좋은 학교, 좋은 직장이 아니라 아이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하도록 부모가 같이 고민하고 돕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이거 되게 어려워. 근데 하고 싶은 걸 어떻게 찾아요?
음, 그쵸.
네.
어, 근데 그게 되게 간단해요.
음, 음, 어떻게요?
음. 부모랑 아이가 친해지면 돼요.
음,
예. 드라마에 이 아까 이제 스카이캐슬을 위시한 그 그런 드라마에 나오는 모든 부모들은 잘 보세요.
음, 음,
아이랑 친한 부모가 없어요.
음, 음,
거기 보면. 예. 집에서 웃는 애들이 없어요. 그 드라마를 보면. 그러니까 친해지면 애들이요, 눈치를 안 봅니다.
음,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부모한테 다 얘기해요.
음,
예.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얘기해요. 얘는 꿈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애들 보면요, 부모랑 다 안 친해요.
음, 음,
근데 부모랑 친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편해져서 아이가 부모를 편하게 보기 시작하면요, 다 얘기합니다.
음, 음, 음.
이거저거 하고 싶다고. 예, 다 말하죠.
아이가 뭐 하고 싶다 그래요, 선생님?
우리 애가?
네.
왜 자꾸 우리 얘기를?
<laughs> 저는 그 친구가 참 궁금합니다.
<laughs>
언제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
어, 맨날 바뀌어요.
바뀔 때죠. 예.
네.
음.
음.
아니, 근데 아이들 보면은 뭐 하고 싶은 게 뭐야 이렇게 물어보고 뭐 친해진 관계 넘어갔을 때 이런 얘기 많이 할 거.
음.
저 게이머 프로게이머 되고 싶어요.
아, 맞아요.
유튜브 되고 싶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음. 그게 부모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에요.
음,
예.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이 좀 필요해. 예.
음,
근데 그것도 사실 대답이 되게 간단하게요.
음,
게이머가 되고 싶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되고 싶은 과정을 그냥 같이 해주시는 게, 같이 해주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그 과정을 같이 해주면 지금 얘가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게이머가 되겠다고 지금 얘기했잖아요.
음,
얘가 게이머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걸 말했을 때 그것을 엄마가 아빠가 얼마나 잘 수용해 주느냐.
네.
예, 이 관계가 성립이 되면 그 과정을 반복하면서 게이머가 되고 싶다가 무슨 뭐, 뭐 갑자기 학원 강사가 되고 싶다가 그 다음에 무슨 뭐 의사가 되고 싶다고 했다가 다시 좀 현실적인 직업으로 또 왔다가 뭐 이렇게 그러면서 나, 나이가 들면서 자기 직업을 정말 잘 찾아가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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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 과정을 같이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일단 아이가 말할 수 있는 부모가 되는, 그리고 그리고 아이가 진짜 좋아하는 걸 찾아가는 과정, 이게 뭐 한 번으로 끝나진 않고 여러 번 반복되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음, 그렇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걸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언제든지 변할 수 있고 최종적으로 아이가 가려고 하는 방향은 이게 아닐 수 있다, 이런 얘기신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그 앞으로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이 그러니까 부모 세대가 살아온 세상과 같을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될 거라 생각해요. 그때의 공식이 우리가 자랄 때의 그 공식이 이 아이들에게 적용되는 세상일 건가, 이거에 대한 질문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실은 어, 올해 대학 정원이 몇 명인지 혹시 아세요?
모르죠.
<laughs> 대략 한 사십구만 명이 올해 대학 정원이, 정원이었어요.
정원이. 음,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수가 사십구만 명이었어요. 근데 올해 수능을 몇 명이 봤는지 아세요?
글쎄요.
모르죠.
사십삼만 명만 봤어요. 그러니까 육만 명의 자리는 대학에 이제 빈자리로
아이고야.
음, 그러네.
음,
남아있는 거죠. 그러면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삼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수능 보는 사람이 몇 명쯤일까요?
야, 엄청 줄겠네요.
네, 생각보다 엄청 많이 줍니다.
어, 어,
삼십칠만 명 정도거든요.
아이고.
그러니까 삼 년 뒤에는 삼십칠만 명이면 십이만 명의 그 자리가 남는 거예요, 대학에.
그러네.
음,
그러니까 대학 가기는 실은 저희 세대, 뭐 저희 부모님 세대에 비해서 대학 가는 거는 점점 점점 더 쉬워질 가능성이 높아요.
음. 예, 전체 대학의 정원으로는.
그렇죠, 그렇죠.
예.
전체 사 년제 대학의 정원이 점점 이렇게 그 정원에 비해 실제로 시험 보는 학생들의 수가 훨씬 줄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대학가에서는 이게 되게 자주 섞인 농담인데 벚꽃 피는 순서대로 망한다. 즉 이렇게 수도권에서 먼 쪽부터 남쪽부터 이렇게 대학교 위기가 온다 이런 얘기가 엄청 있습니다.
음. 예, 예. 위기의식이 있는 거죠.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실은 대학을 놓고 봤을 때 저희 세대, 뭐 저희 부모님 세대가 진학을 할 때와 또 저희 자녀 세대가 진학할 때는 실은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다른 생각도 들어요. 예. 뭐, 사실은 대학 정원만 놓고 볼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사는 방식이 대학만 있는 건 아니니까. 되게 요즘에는 유튜브로 정말 예, 먹고 사는 사람도 많고, 어, 사실 이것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삶의 방식이 어, 이미 되게 시작이 되고 있고, 어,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기성세대가 그 방식을 얼마나 인정하고 동참하느냐. 저는 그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부모님, 부모 세대들 혹은 저희 세대도 마찬가지인데 자녀들에게 공부를 시키려고 하고 그러는 것 자체가 일종의 그렇게 해서 성공하는 케이스? 그렇게 해서 안정되는 케이스를 본인들이 많이 직접 경험하시기도 하시고 주변에서 많이 보기도 하고 혹은 내가 저거 좀만 있었으면 더 편히 살았을 텐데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식에게는 그런 좀 좋지 않은 경험, 힘든 경험 안 하게 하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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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지금 싸파가 얘기한 대로 세상이 점점 점점 빨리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 기존의 방식들이 더 이상 먹히지 않을 수 있다?
맞아요.
어, 이런 거를 좀 저희가 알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음.
그러니까 어, 대학을 가야 되고 의사가 돼야 되고 뭐 이런 거보다는 어, 사실은 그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자기가 잘 찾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뭐든지 뭔가 어, 하겠다고 생각한 건 열심히 하는 사람, 뭐 이런 어, 개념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그러려면 어쨌든 이 아이들의 다양한 욕구들을 부모님들이, 이 기성세대들이 잘 수용해 주는 거, 이런 게 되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선생님들 생각에는 그 선생님들 각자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을 시키실 생각이신지.
아, 우리, 우리 애.
예.
그쵸. 예. 그게 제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사실은 남 주는 게 아니라 저는, 저는 심리학 공부가 정말 좋은 게 공부해서 저한테 잘 쓰는 것 같아요.
음,
공부해서 놔주잖아요.
<laughs> 어, 공부해서 놔주는 게 심리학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해서 놔줘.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저희 애들한테 본다면 저는 사실 이제 뭐 그냥 아이의 뒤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어, 뒤를 따라가다가 아이가 이렇게 조용히 따라가다가 애가 하고 싶은 거 있다 그러면 같이 이제 무조건 해준다는 게 아니라 뭐 하고 싶어 라고 하면 같이 고민하고, 그리고 애가 못하는 거 어른이 해줘야 되는 거 있잖아요.
음,
뭐 이렇게 뭐 인증해줘야 된다든가 <laughs> 예, 그런 거 이제 같이 도와주고, 이 아들이 저랑 같이 학습 계획을 세워놔, 방학을 하면서 자기가 얘기했어요.
음, 음,
방학 학습 계획을 세우겠대요. 그래서 알았다. 그래서 같이 세웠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일주일 지났는데 하나도 안 지켰어요.
음,
그리고 오늘 또 놀러 나가. 오늘 일요일이잖아. 또 일요일이라서 또 놀아야 된대. 놀러 나갔어. 예, 그래 오늘 그냥 그 놀러 나갈 때, 어, 잘 놀고 와라. <laughs> 예, 그러, 그랬는데, 어, 그리고 이제 또 기다리는 거죠. 예.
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싸파는 좀 애들을 믿는 것 같아요.
뭐지?
언젠가는 냅두면 하겠지, 뭐 이런 게 있나요?
아, 어, 예, 믿, 믿는다라는 어떤 개념으로 생각해 보진 않았는데,
음.
네.
어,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냥 냅두려고 해도
맞아.
음,
실은 내가 이렇게 하려면
음,
음.
궁극적으로 내가 하겠지 이런 믿음이 있어야 이게 냅둘 거 아니에요.
아, 음, 음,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냅두면 안 할 것 같으니까
어허, 음.
음,
자꾸 이렇게 하는 것 같기도 해서.
그게 저는요, 어, 제가 제 아들한테 제 아들, 아들, 딸을 믿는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상담할 땐 그 얘기 많이 해요.
음,
어, 뭐냐면 부모님들한테, 어, 얘를 좀 기다려주세요 라고
음,
음,
했을 때 부모님들이 못 믿거든요. 못 믿고 막 불안해지고 막 흥분하고 화내고 막 이러는데, 그때 제가 많이 하는 말이, 저는 얘를 믿는데, 예, 지금
음,
음,
어머님은 아버님은 얘를 못 믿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렇게 따지면 저희 애만 믿는 게 아니고 그 모든 애들을 다 믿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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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기다리면 된다. 음.
믿어주는 사람이 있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음.
음.
싸파 얘기하시면 저는 이렇게 눈물이 날까요?
네?
<laughs>
뭔가 기다리고 있는 부모의 모습이 좀 짝사랑 같고, 네, 좀 애잔해지는 것 같아요.
예. 아, 내가?
못 벗지.
네, 네.
<laughs>
아, 어, 갑자기 스스로 저도 애잔해지네요.
어, 뒤에서 따라다니고. 음,
음.
<laughs> 예, 이게 또 계획 세우자고 할 때, 다음에 애가 이제 지금 놀러 갔잖아요. 예. 근데 놀러 갔다 와서 다음에 언젠가 계획을 세우자고 하면 저는 그냥 또 같이 세울 거예요.
음,
예. 그리고 딸도 공부 쪽은 아니에요. 예, 다른 쪽이긴 하지만 이번에 이제 고등학교 가거든요.
음,
근데 얘는 이제 공부 쪽이 아니니까 사실은 공부를 뭔가 하겠다라고 저한테 막 이렇게 먼저 얘기하고 이런 적은 거의 없어요.
음,
그런데 요번에 어, 처음으로 어, 카톡이 하나 왔어요.
음,
예. 고등학교 수학도 인강을 들을 수 있냐? 예.
음,
음.
어, 이거는 듣겠다는 얘기잖아요.
음,
오케이. 그래서 이제 막 또 하트 날리고 막.
음.
<laughs> 이게 이제 그래서 거의 이제 낚시하는 심정으로 음, 기다렸다가, 예, 오면 오케이,
음.
음,
예, 뭐 해주고 뭐 그런 마음으로 지금 하려고 생각, 그게 뭐 제 계획이라면, 예, 계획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니, 싸파가 하는 것들은 양육할 때 보통 엄마들이 많이 하는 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아, 그것도 들어보니까 되게 생소한데, 어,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어, 이렇게 아이랑 무슨, 제가 아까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한다고 한 것처럼, 저도 아이랑 계획을 세우는 것도 저, 뭐 좋아하는 것 같네요.
음, 음,
<laughs> 말하다 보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계획을 세워야 할 일이 있을 때는 그걸 제가 같이, 예, 하는 것 같고요.
음.
적성인가 봐요.
음, 일도, 일종의 적성일 수 있겠네요.
<laughs> 어?
저는 아직 애가 어려가지고 애를 뭐 어떻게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 아직은 뭐 되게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애가 이제 올해 우리나라로 다섯 살이거든요. 만으로는 삼 세, 예, 삼 세 반인데, 네.
아, 많이 컸네, 이제. 예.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애가 이제 글자를 읽으려고 하거나 숫자를 읽으려고 해요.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어, 읽,
벌써요? 천재 같은데요?
읽는 게 아니라 읽으려고 하는 거야.
음, 음,
음,
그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읽으려고 하니까 됐다. 가르쳐보자.
그치.
가르쳐주면 또 안 해요. 되게 재미없어하고 막, 막 놀러 다니고 막 그러거든요.
음,
어, 엄마 아빠를 들었다 놨다 하는 거지, 이렇게.
예. 어, 그러니까 저도 요새 생각하는 게 있으면 애가 요새 그 숫자판을 요새 관심을 읽거든요. 그러면 그때 읽을 때 같이 읽어주고 잘 읽었으면 박수 쳐주고 요렇게 그냥 하고 싶다고 할 때 도움을 주는 정도 요렇게 하고 있는데, 사파말 들어보니까 이 방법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치. 예. 음,
관심을 가질 때 도움을 주는 거 이런 것도 좋은 것 같고, 또 이제 앞으로 키우면서 저는 정말 하고 싶은 게 뭐 친구처, 네, 저는 이게 친구 같은 아빠는 목표는 아닌데요.
음, 음.
그 친구 같은 아빠와 아빠와 친한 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거든요.
뭐, 예.
저는 친구 같은 아빠는 별로 이렇게 생각이 없는데, 네, 저는 근데 친했으면 좋겠어요.
뭐 아빠는 아빠죠. 예.
아, 아이랑.
음,
그냥 그 친해야 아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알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좀 필요한 도움이 있으면 줄 수 있을 것도 같고, 아이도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얘기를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 한편으로는 또 왜 우리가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고 자라잖아요. 뭐 너 뭐 대학 가면 실컷 놀아, 대학 가면 연애해, 대학 가면 뭐 할 수 있어, 뭐 취직하면 뭐 다 연애할 수 있고, 그런, 그렇게 해서 포기한 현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너무 내려놓거나 포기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그렇지. 예. 엄청 들었던 말이죠. 음,
우리 아들도 그냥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 고등학교 때 물론 힘들지만 뭐 그때도 그 학창시절에 즐길 수 있는 것들은 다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거 많이 하면서
음.
음,
어, 그래도 어, 미래를 위해 할 수 있, 하고 싶으면 그런 거 한번 도와줄 수 있게 좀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현재 행복을 너무 희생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음,
이런 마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이들한테. 음,
그래서 오늘 계획 세운 거 안 하고 놀러 간다 그러는데 갔다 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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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는 거죠.
그래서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만 부모 그로서 아이를 교육하는 거 뭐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들 생각이 이렇다라는 걸 그냥 얘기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어렵죠. 네. 음, 맞아요. 음. 제가 이제 아까 한 얘기들을 상담할 때 부모님들한테 많이 하는데 대부분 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 저보러 도를 닦으라는 얘기인가요?
음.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예.
음,
근데 정말, 예, 부모로서의 과정은, 어, 거의 도를 닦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좋은 부모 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네, 다들 원하시는데 그만한 노력은 확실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쉽게 되는 과정은 아니고, 근데 누구나 할 수는 있습니다. 노력할 수는 있으니까.
그럼요.
네.
뭐 저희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어, 부모를 위한 심리학, 예, 두 번째 시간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